네, 저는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. 모자를 써야 되는데 날씨가 참 좋습니다. 국내선. 아, 너무 예쁘다 진짜. 바다예요, 바다. 짠. 저는 여기 블라썸 일사공칠이라는 카페에 왔어요. 보다시피 주변에는 바다도 안 보이는 한적한 곳이랍니다. 이 동백꽃인가? 너무 예쁘다. 빈티지한?
크로플이 뭐야?
어, 크로플 그 크로와상 와플.
아, 이거 먹고 이거?
이렇게 브런치 카페.
여보세요?
눈이 부셔. 데일리로 바르는 디올립이에요. 배가 고픕니다. 배가 고파요. 제주도에 오니까 진짜 좋다. 내 목소리가 들리나? 나 목소리 너무 작아서 안 들리나? 안 들린 거 아니야, 진짜? 목소리 크게 내야 되는데 너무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겠어. 근데 제주도에서 돌아가면 어, 뭐야?
음, 먹어.
놔주는 줄? 이게 그 브라운 치즈 크로플이라는 거고, 이건 카페라떼, 이건 아이스 아메리카노. 이건 엄마 거고 이건 제 거예요. 음, 맛있어 보이네요. 냄새가 진짜 너무 좋아요.
아, 나 진짜 사진빨 너무 안 받아.
와, 소리 들리시나요? 바삭바삭해요. 이것이 바로 진정한 에이에스엠알. 뭐야 방금 아이스크림. <laughs> 잘 안 잘려. 이거 먹어.
음, 돈까스냐?
<laughs> 근데 약간 소리, 돈가스 소리 같아.
음, 빵 너무 맛있다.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크로플. 음, 맛있어. 음. 아이스크림. 음,
이 지려.
맛있다.
야, 조심해.
다 먹고 나왔습니다. 저는 이제 숙소를 갔다가 고깃집을 갈 거예요. 어, 저희 교생 선생님께서 추천해주신 숙성도라는 곳으로 갑니다. 천오백 호.
여기는 맨 끝입니다.
여기 view는
제주 시내뷰.
주택가 view. <laughs>
아니, 제주 시내뷰. 시내예요.
지금 숙성도라는 고깃집을 가고 있어요. 사람들이 벌써 있네, 저기.
어?
사람들 있네. 숙성도. 응.
제, 제주도 돼지고기를 물에다가 숙성시켜서 먹는 고기입니다. 이렇게.
우와, 근데 신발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와, 진짜 맛있겠다. 짠, 짠. 감사합니다.
고기 더 안 시켜도 돼? 더 시켜야 될 것 같지 않아? 뭘로 먹어? 삼겹살.
너무 맛있다. 어떡해. 음.
너 찍었어?
너무 맛있어. 클리어. 배터리가 나갔다. 셀카봉 배터리 나갔어. 어떡해. 우리 저기 세븐일레븐에서 칫솔 사면 되겠다, 그치?
씨유도 있네. 여기 바로 씨유도 있었어.
그래?
아, 추워.
머리카락?
어? 나갔어.
뭐가?
아, 배터리가.
아, 나 깜짝 놀랐잖아.
이게 무슨 패션이지?
자는.
술 먹을 땐 편한 게 최고라는 걸 느꼈답니다.
어디야?
직진이던데. 으, 추워.
저거 아니야? 불빛 있는 거?
어, 저거 맞아, 저거 맞아. 헉, 여기서만 봐도 너무 이뻐 보이는데? 엄마 샤워. 추워? 일로 올래?
겁이 많아, 겁이 많으시군요.
일로 올래?
됐어요.
<laughs>
됐다 싶어요.
이 셀카. 이제 동백별장에 다 왔습니다. 어, 진짜 이쁘다, 엄마.
아쉽습니다.
뭐가 아쉽죠?
아쉽죠? 시간이 아쉽습니다.
일박 이일이라는 게 너무 아쉬워, 그치?
그렇지.
이박 삼일이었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.
맞아? 동백별장이야?
어. 어, 되게 아기자기하고 너무 이쁜데요? 어, 너무 이쁘다.
아, 자리가 없는 거 아니야?
없어, 자리?
자리 없는 거 아니야?
두 명이.
둘이요.
안에 자리 없고 야외에 앉으셔야 돼요.
얼어 죽는 거 아니에요?
난로 지금 밖에 남겨 있거든요. 난로 틀고 담요 드릴 거고요. 계시다가 안에 자리 한번 옮겨드릴게요.
아, 네네.
가운데 앉으시면 돼요.
우와, 우리가 앉을 자리. 너무 이쁘다. 네, 저희 딱새우 얼큰나베 하나랑 그 한라산 십칠 도 하나 주세요.
그 얼음물도 좀 주세요.
네. 한라산. 너무 예쁘다, 한라산. 아이고, 잔은 너무 보기만 해도 추워. <laughs> 이게 그 딱새우 뭐였지?
딱새우 얼큰 나베.
얼큰나베. 맛있겠죠? 빨리 났어. 음, 맛있다. 맛있는데 어떻게 먹어야 돼? 어머니, 제가 한 잔 해드, 한 잔 드릴게요.
야, 다 컸구나.
네, 만수무강하세요.
대학 가서도 공부 열심히 하고 술 먹으러 돌아다니지 말고.
네.
알겠지?
당연하죠.
가서도 공부 열심히 하고 장학금 받기를. 엄마 보고 싶다고 울면서 전화하지 말고. 짠!
짠!
어, 어, 이렇게네, 이렇게. 응. 음! 음, 이건. 나 알았어, 이제.
아, 뜨거워.
끝에를 엄마 똑 해야 되네. 막.
뜨거워.
엥? 어, 이게 아닌데?
샐러드랑 먹어도 되네.
막잔이다. 술 냄새가 너무 나. 오. 목도리만 해도 사람이 따뜻해요. 막잔. 누나 가는 거 찍어? 엄마 계단 조심해. 아. 저희는 이제 숙소에 가서 삼차를 할 거예요.
쭉. 안녕.
안녕. <laughs>
I took my time, felt like you needed it. You said I never was right for you. It's breaking my
얼굴을 다 씻고 나왔어요. 와, 상태가 장난이 아니에요, 지금. 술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이쁘죠?
아, 내 감자튀김 먹고 싶다 그래갖고 유림이 이와.
진짜 너무 이뻐요.
아, 내가 술 맛이 떨어져. 짜증나. 아, 진득하니 앉아갖고 술을 먹어야 되잖아. 아, 혼자서 그 카메라 찍고 계속 혼자 왔다 갔다 하면서 사진 찍고 그럼 나 혼자 뭐 하냐고.
안 씻어.
응?
안 씻어. 어떻게 해야 되지?
아, 집 가기 싫다. 어떡해. 가면 또 현실이잖아.
응.
우리 돈 열심히 벌어야 돼.
그래, 돈 열심히 벌자.
여행 다니고.
근데 여행이 진짜 너무 좋아.
여행은 돈 주고도 살 수 없다 그랬어, 진짜로.
그래.
알아? 여행을 많이 할수록 사람이 지식도 높아지고 그런 게 있어. 지식, 그냥 여행으로 얻어지는 게 굉장히 많아, 사람은.
나는 여행이 돈이 아깝다고 생각한 적이 없어.
음. 그럼 엄마는 알잖아. 여행을 되게 많이 다녔었잖아.
응.
그래서 더 답답한가 봐, 내가.
그렇지.
숨 막히고. 떠나고 싶고, 가고 싶은데.
여행은 자기 발전하는데도 진짜 좋은 것 같아.
음.
음. 또 좀 그만해! 영상에 잘라먹을 게 몇 개인 줄 알아?
아유, 뭐 어때. 그런 게 자연, 자연적으로 조, 좋은겨. 재밌지? 인간미.
지금은 한 일곱 시 십 분쯤이고요. 어, 아침 아홉 시 오십 분 비행기여서 지금 빨리 일어나서 준비를 하고 가야 돼요. 날씨가 진짜 너무 우장창한데 결항이 되진 않겠죠? 오후에 눈이 많이 내리고 바람 많이 분다는데 오전에 얼른 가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제주공항으로 출발!
엄마 나이 먹었다.
아, 빨리 가겠습니다. 얼른 가시죠. 지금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어요. 엄마가 먼저 출발하고 혼자 갑니다.